안녕하십니까? 들꽃과 사람들 촬영 편집을 맡은 이덕성입니다. 자연을 보호하고 들꽃을 사랑하는 사진 동호회 들꽃과 사람들이 사진 전시회를 우연히 관람하고 우리나라 여러 곳에 아름답고 신비로우며 희귀식물 및 멸종 위기종 같은 귀한 야생화가 많이 서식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직접 사진 동호회에 가입하여 현지를 찾아다니며 회원들이 촬영 현장 활동 모습과 아름답고 귀중한 야생화를 직접 담아봤습니다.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여러 종의 아름다운 야생화를 많은 사람이 공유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많은 응원 바라며 감사합니다. 맨 먼저 봄을 피워내는 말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야생화의 매력에 빠져 야생화 사진서클 회원들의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봄을 재촉하는 야생화들이 들꽃 사람들을 반기고 있는 듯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자생하고 있는 아름다운 야생화를 같이 담아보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산바람꽃은 부안을 비롯해서 전국 각지에서
이른 봄에 제일 먼저 꽃샘추위가 오기도 전에 꽃을 피워난 모습을 감동을 주기에
충분합니다.
자연은 꽃으로 봄을 피워내고 우리는 꽃을 보고 마음속에 봄을 피워옵니다.
노루귀는 털이 보송보송 난 게 특징인 꽃이에요. 꽃이 지고 난 뒤에 잎의 모양이 노루의 귀처럼 보송보송한 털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노루귀라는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털을 가지고 있는 거는 꽃들이 살아가는 전략입니다. 왜냐하면 꽃들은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추위에 좀 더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털을 가지고 태어나서 그 털로 인해서 자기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현호색은 씨앗이 검은 데서 유래하며 토양을 가리지 않고 어디서나 잘 자란다는 의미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봄부터 가을까지 여러 종의 많은 꽃이 피고 자라는 군산 선유도 대각산에서 경치가 아름다운 고군산 군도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귀한 야생화는 쉽게 볼 수가 없는 듯 하네요. 급경사에 어려운 등반 코스가 많고 위험해서 항시 주의해야 합니다. 모진 바닷바람을 맞고도 예쁘게 꽃을 피운 가녀린 산자고가 반갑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산자고는 백합과에 속하는 꽃이고 튤립 야생원종 중의 하나이며 튤립 야생종으로는 우리나라에 산자고 한 종만 있어서 귀하게 대접받아야 할 토종 자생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숲이나 그리고 언덕, 시원하고 물이 잘 빠지는 곳에서 흔히 잘 자라며 종기를 없애고 종양을 치료하는 한약재로도 널리 쓰여지고 있는 꽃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꽃을 촬영 후 회원들은 만족해하고 있네요. 이번에는 황금술잔 복수초를 찾아 계곡을 오르고 있습니다.
복수초는 황금 술잔 같다고 해서
측금잔화.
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눈 속에서 핀다고 그래서 눈새꽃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얼음꽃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복수초는 봄을 먼저 알리는 숲의 전령사라고 불리어지는 꽃입니다.
동강 할미꽃과 청태산 모데미풀을 만나려고 일찍 집을 나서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강원도 영월 동강 할미꽃이 자라고 있는 강변에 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만 자라고 있어 더욱 소중하고 귀하게 느껴지는 꽃들이네요.
동강 할미꽃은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이 강원도 영월 동강에서만 자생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3월에 피기 시작해서 4월까지 피는 꽃으로서 색감이 아주 곱고 아름다워서 사랑을 받고 있는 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동강 할미꽃 촬영을 마치고 청태산 휴양림의 모데미풀을 만나러 이동하고 있습니다.
모데미풀은 국내에서만 자생하는 특산식물이며 높은 산의 계곡 주변이나 습기가 많은 숲속에서 자라는 여러해살이 풀입니다. 꽃말은 아쉬움, 슬픈 추억이며 지리산 모데미라는 곳에서 발견되어 모데미라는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개체수가 많지 않아 보호가 필요하며 한국 고유종 식물이기도 합니다. 4월의 봄날임에도 높고 깊은 계곡에는 얼음과 눈이 남아 모데미풀이 추위에 떨고 있는 듯 합니다. 처녀치마와 괭이눈도 봄을 즐기고 있네요. 금산 대둔산 자락에 깽깽이 풀이 한창입니다.
깽깽이 이 풀은 해학적인 이름을 가진 꽃입니다. 강아지가 이 풀을 뜯어먹고 깽깽거렸다고 해서 깽깽이 풀이라고 전해져 오고 있는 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국과 중국에 분포하며 짧은 뿌리줄기에서 긴 잎 자루가 달린 흘잎이 여러 장 나오는 꽃입니다. 꽃은 4, 5월경 무렵이면 피며 꽃대 끝에 옅은 보라색으로 피어나는 꽃입니다.
뻥의 바람꽃도 봄바람에 춤을 추며 일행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꿩의 바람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꽃잎 모양의 꽃받침이 10에서 30개 정도 달려있어 흔히 5개 정도 달려있는 다른 바람꽃 종류들과 쉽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꿩의 바람꽃도 3, 4월경에 피어나며 꿩의 바람꽃은 무대기로 피어나는 그런 특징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충북 옥천에 자생하는 흰 앵초를 비롯해서 여러 종의 야생화를 볼 수 있었습니다. 뻐꾹나리에는 박가시도 꿀을 따러 왔고요. 집 주변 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광대나물도 사진으로 보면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봄까치에 등애가 찾아왔습니다. 산속 개울 옆 피나물도 아름답습니다. 금붓꽃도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 족두리풀도 피어 있네요.
온천지가 연두빛으로 물드는 5월이면 연산홍, 진달래, 산철쭉, 수달래가 앞다투어 피어납니다. 꽃이 먼저 피면 진달래이고 잎이 핀 다음에 꽃이 피면 철쭉이라고 합니다. 수달래도 철쭉류이며 계곡의 척박한 바위 틈에서 아름답게 피어나기 때문에 눈길을 끄는 꽃입니다. 태안 안면도에 와서 새우난초를 찾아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야생화를 촬영하기 위해서는 어려움이 따르지만 야생화의 키 눈높이로 엎드려 촬영해야 좋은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새우난초는 뿌리가 새우를 닮았다고 해서 새우난초라고 불리어지고 있는 꽃입니다. 새우난초는 우리나라 태안 안면도에서 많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안전한 산행을 마치고 커피 한 잔으로 자축을 하며 서로를 위로하고 있는 모습이 보기가 참 좋았습니다. 오늘은 호자덩굴과 방울세란 및 원추리 등 여름꽃이 한창인 선유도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선유도에는 이른 봄에 산자고가 피어나고 여름에는 바위 틈 척박한 곳에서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말똥비름과 노란색의 원추리 그리고 호자덩굴 등이 피어나며 여름을 지나면서 아주 큰 나리꽃 중의 하나인 참나리가 예쁘게 피어나는 곳입니다.
호자 덩굴은 바닥을 기며 자라나며 이 가시도 없고 또 서지도 않으며 꽃과 열매는 호자덩굴, 호자나무, 수정목, 무주나무와 동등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꽃이 피는 시기는 5, 6월 사이에 피어나며 꽃 색감은 흰색이며 꽃잎에 애기 솜털이 나 있고 가을에 가서는 빨간 열매가 너무 탐스럽게 예뻐서 사랑을 받고 있는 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방울새라는 꽃이 새부리를 닮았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네요. 희귀식물로 알려져 있는 꽃이며 햇볕이 잘 드는 습지에서 자생하는 습식식물입니다. 이번에는 안면도 솔밭에서 아름다운 야생화가 서식한다고 하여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고요. 여기는 그 솔밭인데 조심할 것을 몇 가지 이렇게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가다 보면은 솔잎이 쌓여 있어 가지고 이렇게 헛집어서 넘어질 수 있는 그런 그 위험한 곳이 곳간가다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또 꽃을 찍으시면서 꽃을 이렇게 훼손하는 경위라든가 이런 그 행동은 절대 금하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또 혹이나마 쓰레기가 이렇게 우리 눈에 보이면은 줍는 그런 미덕을 이렇게 보여주십사 하는 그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태안 안면도에 노루발꽃이 지금 한창 피어나고 있습니다. 노루라는 이름이 들어가는 들꽃은 이른 봄에 피어나는 노루귀를 비롯해서 소나무숲 그늘에서 잘 자라는 노루발과 6월에 숲속에서 흰색으로 피는 노루삼 및 전국 산지 습한 곳에서 잘 자라는 노루오줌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매화노루발 역시 그 중에 하나입니다. 매화노루발 꽃이 매화처럼 아름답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며 꽃망울은 일찍이 맺지만 한 달 정도 견디다가 5, 6월에야 비로소 꽃을 피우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높은 산에서 잘 자라는 야생화가 많은 덕유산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해발 1525m인 설천봉까지 올라가며 일행들은 많은 대화를 나눕니다. 20-30분 정도 걸어서 꽃을 보며 올라가면 덕유산 최고봉인 해발 1614.2m인 향적봉에 도착합니다. 향적봉에서 자연이 선물하는 환상적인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최고령의 회원은 아름다운 야생화에 반해서 꽃사진만을 주로 담고 있다며 풍경사진보다도 정밀하게 촬영해야 좋은 결과물을 담을 수 있다고 조언을 해 주시네요.
풍경사진은 좀 범위가 넓다고 생각을 하고들 구도를 잡고 있는데, 야생화에는 정밀하게 찍지 않으면 그 생태가 잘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정밀하게 찍어야 그 야생화의 그 꽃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고 나타나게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유연하게 대처를 하세요. 못 찍으면 말지라는 생각으로.
그러니까 찍히네.
예.
많은 등산객과 사진가들이 이곳 중봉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리산 성삼재에서 노고단까지 2.7km를 걸으며 길옆 야생화를 담아봅니다. 제일 먼저 황새냉이가 반겨주네요. 꽃말은 사무치는 그리움, 그대에게 바친다 이며 냉이 종류가 20여 종 된다고 합니다. 병꽃은 꽃, 잎, 열매 등이 모두 약용으로 쓰입니다. 복주머니라는 개불알꽃이라고도 하며 난초과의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쥐오줌풀에 나비가 찾아왔네요. 1507m의 노고단에 바람이 거칠게 불고 있습니다. 미나리 아재꽃이 바람결에 춤을 추네요. 민들레 시방입니다. 경상북도 오도산의 털쭉나리와 자죽광 다리가 아름답게 피었다고 하여 먼 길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오도산 전망대에서 아름다운 풍광을 바라보며 털쭉나리와 자죽광의 다리 및 기린초 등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털쭉나리는 해발 1000m 이하 산에서만 자라고 있으며 잎에 털이 많고 꽃이 화려합니다.
이번에는 경북 봉화 현불사 계곡과 영월 상동 이끼 계곡을 하루 코스로 하고 함백산 만항재와 태백 바람의 언덕을 하루로 해서 1박 2일 예정으로 강원도 쪽 야생화 촬영길에 나섰습니다.
이곳에는
구상난풀은 구상나무 뿌리에 붙어서 균근을 형성해 자랍니다. 균뿌리 식물은 엽록소가 없어 자체적으로 광합성을 하지 못하며 식물 전체가 엷은 황갈색을 띠는 것이 특징입니다. 병아리 난초 옆에서 뱀이 몸을 말리고 있네요. 조심들 해야겠습니다. 현불사 가는 길에 꼬리 진달래와 짙털이슬, 구상난풀, 참바위치, 노루오줌, 1월 비비취, 꿩의다리, 병아리 난초 등등 여러 종의 꽃을 만났습니다. 맛있는 점심 식사를 하고 상동 이끼계곡으로 이동하였습니다. 상동 이끼 계곡 속으로 와서 자연 원시림 속의 폭포와 어우러져 피고 있는 노루오줌풀과 산수국 등을 담아봅니다.
그게 참 큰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그렇죠.
처음에는 사진을 찍을 때
1일차를 마치고 숙소에서는 잠자리에 들기 전 야생화에 대한 자유로운 토론으로 서로의 지식을 공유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측광 모드도 찍었는데 이 사진을 찍을 때 보니까 스팟 모드로 해가지고 스팟 모드로 하니까 명도 대비가 확 살아나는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캐논의 특성인지 모르겠는데.
2일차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빗속에서도 회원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우비를 입고 비에 젖은 아름다운 야생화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만항재와 바람의 언덕에서 비에 젖은 며느리 밥풀과 모싯대, 좁쌀풀, 둥근 이질풀, 하늘말라리, 높은 산에서만 볼 수 있는 솔나리 등 귀하고 아름다운 야생화들이 비가 내려 촬영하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싱싱한 꽃들이 더욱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참나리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나리꽃 하면 여러 가지 생각나는 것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화려하고 눈에 확 띄는 참나리. 이 참나리는 여러 가지 쓸모가 많은 팔방미인이에요. 어린 잎은 새순은 삶아서 데쳐 먹기도 하고요. 이 나리의 줄기나 뿌리는 옛날에 쌀과 함께 쪄서 이렇게 먹기도 했던 구황식물입니다.
대전 현충원에 왔습니다. 대전 현충원 둘레길을 약 2시간 정도 걷다 보면 아름다운 꽃들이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노란 망태버섯은 약 3시간 정도 짧은 삶을 살지만 많은 사람들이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큰 대나무나 갈대와 같이 속이 빈 식물의 숲속에는 흰 망태버섯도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도로와 기찻길 옆에서도 여러가지 야생화가 피었네요. 세종시 미호천에 코스모스가 여행객을 맞이하고요. 금산 벌곡천에는 남계현이 지나가는 길손을 배웅하며 대전 원정리역 앞 하천에는 노랑 어리연이 열차소리 장단에 맞춰 춤을 추기도 합니다. 대전 흑석리역 주변에는 나리 중에 나리 참나리가 집단 서식을 하며 열차 여행객들과 대화를 하는 듯 합니다. 지금까지 봄, 여름 야생화를 알아봤습니다.